네, 상유타 니카야입니다. 오늘은 5번 상유타 7번 우빠짤라 경입니다. 사와티에서 설해짐. 그때 우빠짤라 비구니가 오전에 옷차림을 바르게 하고 점점점 어떤 만개한 살라나무 밑에 낮에 머뭄을 위해 머물렀다. 그러자 마라빠삐만뜨가 짤라 비구니에게 왔다. 와서는 짤라 비구니에게 이렇게, 아니죠. 우빠짤라 비구니에게 왔다. 마라빠피만뜨가 우빠짤라 비구니에게 왔다. 와서는 우빠짤라 비구니에게 이렇게 말했다. 비구니여, 그대는 어디에 태어나기를 원하는가? 도반이여, 나는 어디에도 태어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33천, 야마천, 도솔천의 신들이 있고 화락천의 신들과 타화자재천의 신들이 있다. 거기로 심을 지향케 하라. 육회를 경험할 것이다. 33천, 야마천, 도솔천의 신들이 있고 화락천의 신들과 타화자재천의 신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소유의 속박에 묶여 있어서 다시 마라의 지배력 안으로 옵니다. 모든 세상은 불타오르고 모든 세상은 연기를 내뿜고 모든 세상은 불꽃으로 타오르고 모든 세상은 흔들립니다. 흔들리지 않고 타오르지 않고 범부들이 실천하지 않는 마라가 가지 않는 곳, 거기서 나의 마음은 즐거워합니다. 그러자 마라빠피만뜨는 우빠짤라 비구니가 나를 알았다 라고 괴로워하고 슬퍼하면서 거기에서 사라졌다. 네, 어제는 짤라경에서 짤라 비구니의 일화를 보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우빠짤라 비구니 이야기입니다. 어제는 마라빠피만뜨가 짤라 비구니에게 와서 그대가 동의하지 않는 것이 무엇요? 라고 하니까 짤라 비구니가 나는 태어남을 동의하지 않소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마라빠피만뜨가 아니, 태어나야 하지요. 태어나야 소유의 삶을 즐길 수가 있죠 라고 하니까 짤라 비구니가 말하자면 그 소유의 삶을 즐긴다라고 하는 것은 태어남에 따르는 작은 매력이고 그 작은 매력 뒤에는 아주 아주 커다란 위험이 있어.
이 위험이 워낙 크다라는 것을 나는 보아 알기 때문에 그 위험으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 나는 태어남에 동의하지 않는 것이요. 나는 태어나지 않고자 하오. 이렇게 이제 짤라 비구니가 답변을 했잖아요. 그랬더니 이제 오늘은 우빠짤라경에서 마라빠삐만뜨가 우빠짤라 비구니에게 조금 질문을 바꾸는 거예요. 어제는 무엇에 동의하지 않는가? 태어남에 동의하지 않는다. 이랬더니 동의하느냐? 이렇게 물으면 태어나지 않는 거? 이래 말할 것 같은가 보죠. 그러니까 아예 비구니여, 그대는 어디에 태어나기를 원하는가? 태어난다는 걸 전제로 하고 어디에 태어나기를 원하는가? 이렇게 묻죠. 그러니까 우빠짤라 비구니 여전히 똑같죠. 나는 어디에도 태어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태어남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소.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랬더니 마라빠삐만뜨가 다시 33천, 야마천, 도솔천, 화락천, 타화자재천의 신들이 있다. 그 신들의 삶이 얼마나 즐거운지 아느냐? 거기로 그대의 마음을 지향케 하시오. 그러면 유쾌를 경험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늘 세상이 있어요. 거기로 그대의 마음을 지향하면 유쾌를 경험할 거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우빠짤라 비구니 33천 내지 타화자재천의 신들이 있는 건 나도 아는데, 그런데 그들은 소유의 속박에 묶여 있어서 다시 마라의 지배력 안으로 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소유의 삶을 즐긴다. 거기서 유쾌를 경험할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그렇게 즐거운 거 유쾌한 거는 잠깐이고 언제나 마라의 지배력 안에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욕계의 하늘뿐만 아니라 색계 무색계를 포함해서 모든 세상은 불타오르는 겁니다. 연기를 내뿜고요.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모든 세상은 흔들립니다. 이렇게 모든 세상이, 요건 우리 앞에서 보았던 불탐경이 말하듯이 불타오른다. 탐진치의 불에 의해서 생노사 수비고우 내로 불타오른다 하는 것과 같은 내용이 되는 거죠. 세상이 이렇게 불탄다라는 것을 나는 안다. 그러니 흔들리지 않고 타오르지 않고 범부들이 실천하지 않는 마라가 가지 않는 것, 거기서 나의 마음은 즐거워합니다. 이렇게 답하죠. 자, 마라빠피만뜨는 우빠짤라 비구니한테 아이고 왜 태어나기를 왜 원하지 않을까? 태어나면 이렇게 하늘 세상이 있어서 그 하늘 세상으로 마음을 지향케 하면 육해를 경험한다 라고 꼬드기는 거죠. 그랬더니 우빠짤라 비구니는 이미 자기 삶의 수행의 경지가 있죠. 그러니까 그런 신들이 있는 줄은 나도 아는데 그 신들이 다 소유의 속박에 묶여 있어서 바로 마라 그대의 지배력 안에 있지 않소. 그런 욕계에 속한 신들뿐만 아니라 색계 무색계 높은 하늘의 신들을 다 포함해도 모든 세상은 불타고 연기를 내품고 불꽃으로 타오르고 흔들린다. 그런데 흔들리지 않고 타오르지 않고 범부들이 실천하지 않는 바로 그대 마라가 가지 않는 것, 마라가 가지 못하는 곳이 있어. 나의 마음은 거기서 즐거워해. 그대가 꼬드기는 그런 소유의 삶, 욕계에 속한 하늘, 그 정도 가지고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게 아니야 하면서 이제 요 표현, 마라가 가지 않는 것, 흔들리지 않고 타오르지 않고 범부들이 실천하지 않는, 이렇게 나오죠. 마라가 가지 않는다라는 거, 요건 우리 뭐 미끼경이라든가 덧경이라든가에서 잘 보았지만 마라의 눈을 뽑아버렸다. 마라가 볼 수 없는 곳으로 가버렸다 라고 말하는 게 뭐예요? 초선을 성취하면서 머문다. 내지 비상비비상처 상수멸을 성취해서 머문다. 거기에서 지혜로서 보아 번뇌다 한다 라고 하는 구차제주 9단계의 삼매를 성취해서 머무는 요 자리가 마라의 눈을 뽑아버린 것, 마라가 갈 수 없는 곳으로 가버린 것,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라빠삐만뜨는 우빠짤라 비구니한테 아, 이렇게 욕계의 하늘들 거기로 심을 지향해 육해를 경험할 거야 라고 하지만 거기 가봐야 뭐하니, 그대 마라빠삐만뜨의 지배력 안에 있는 거. 그뿐만 아니라 더 높은 하늘까지도 다 불타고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나 불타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범부들이 실천하지 않고 마라빠삐만트 그대가 가지 못하는 곳이 있어. 나는 그런 초선부터 상수멸 이런 삼매를 성취해서 머물고 거기에서 벗어나서 해탈된 삶을 실현한 사람이요.
그런 작은 작은 즐거움 가지고 나를 꼬드기지 마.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경에서는 좀 한 가지 눈에 띄는 게, 사실은 이제 33천부터 타화자재천의 신들 이러면 욕계의 하늘이잖아요. 근데 욕계의 하늘은 사실은 욕계 6천, 사왕천부터 시작해서 타화자재천까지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사왕천이 빠져 있어요. 왜 사왕천을 배제했을까? 라는 거? 글쎄, 큰 관심 가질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욕계의 하늘을 말하면서 사왕천을 배제하고 다섯 하늘만 말하고 있다. 어떤 의미일까? 사왕천은 그야말로 가장 낮은 하늘이어서 인간과 경계가 잘 지어지지 않아? 이런 의미일까? 뭔지 하여간 좀 생각해 보기로 하고요. 여기서는 이제 흔들리지 않고 타오르지 않고 범부들이 실천하지 않는 마라가 가지 않는 것. 이럴 때 마라가 가지 않는 것으로의 구차제주를 말하는데 그것이 범부들이 실천하지 않는 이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요건 뭔가요? 사실은 구차제주 삼매를 닦는다는 것도 9단계의 삼매를 올라가자라는 수행으로 올라가는 거고, 그 각각의 삼매를 토대로 해서 벗어나자라고 해서 마라가 가지 못하는 곳으로 벗어나잖아요. 사실은 올라가자라고 해서 비상비비상처까지를 올라가도 거기는 마라빠피만뜨의 지배력의 영역이라고요. 그러나 그 삼매를 토대로 벗어나자라고 하는 이 벗어남의 영역, 내적인 심해사마타에 의해서 법이 드러났다. 드러나는 법까지가, 그러니까 법이 드러나지 않는 영역이 마라의 영역이고, 법이 드러나서 사실의 영역으로 들어서면 마라가 간섭할 수 없는 마라의 지배력에서 벗어난 영역이죠. 자, 그래서 여기 흔들리지 않고 타오르지 않고 마라가 접근하지 못하는 이런 영역을 뭐라고 표현해요? 올라가자라는 수행은 범부들이 함께하지만 벗어나자라는 수행은 범부들이 접근하지 못하는, 바로 범부들이 실천할 수 없다라고 하는 해탈된 삶으로 나아가는 벗어남의 영역. 이제 요 부분 마라빠피만뜨가 가지 않는 것. 바로 그런 사실의 영역에 들어서서 나의 의는 즐거워한다. 거기 하면 사실의 영역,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어제 짤라경에 이어가지고 오늘 우빠짤라경은 태어남에 동의하지 않는다. 어디에 태어나기를 원하는가? 나는 어디에도 태어나기를 원하지 않는다. 라고 해서 마라빠피만트 그대의 지배력 밖에 있는 사실의 영역에 나는 있다. 나는 거기서 즐거워한다. 라고 말하는 거죠. 두 개의 경 이렇게 이어서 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찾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